이제 모든 게 안녕이구나.
대희씨.
명훈 씨.
대희씨, 고시원 떠나는 거예요? 대희씨랑 정 많이 들었는데 <laughs> 고시원비 못 내서 쫓겨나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사시 때려치우고 행시 준비하려고요. 그래서 필요 없는 책 다 팔려고요. 이거 팔면요, 라면 살 거예요.
아, 한 번도 읽는 꼴 못 봤던 그 책들이요?
예.
벌레만 그득한 책들. 아유, 잡으셨네. <laughs>
아! 인사가 늦었네요.
아, 인사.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날마다 이 시간에 지나더니 그저께 안 지나기에 내 마음이 약간
근데 어디 다녀오시나 봐요?
아, 저 사실은 면접 보고 왔어요.
우와! 어디요? 뭐 하는 데인데요?
아, 그냥 카페예요. 그냥 남는 시간에 서빙이나 하면 좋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미 다 뽑았대요. 아, 근데 이상한 게 다 뽑았다면서 하루 종일 주인 아저씨 혼자 서빙하는 거 있죠? 아이씨, 왜 떨어진 걸까요, 제가?
그 카페가 어디 있는 건데요?
압구정동에요. 거기서 정우성도 일했다는데, 아, 정우성은 되는데 왜 저는 왜 안 될까요?
명훈 씨하고 정우성은요, 공통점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밖에 없잖아요.
예?
그러지 말고 우리 공부 죽어라 해요. 이젠 나이 제한 때문에 아무 데도 받아주는 데가 없잖아요. 이젠 사시 행시 패스하는 길밖에 없어요.
아, 그건 아무나 해요. 저 나이 50 먹도록 고시원에 처박혀 있기 싫단 말이에요.
아, 대희 씨. 아니, 성우 씨. 아니, 왜 이렇게 떨어요? 무슨 일 있어요?
성우 씨 입술 파란 거 봐요. 저승사자 같아요. 성우 씨 어디 아파요?
상어밥 먹었어요.
아, 뭐야. 그거 자랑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네. 딸기향도 나요.
어? 진짜 딸기향이네. 성우 씨, 저한테 한 번만 하 해주세요.
아, 안 되는데.
아, 한 번만요. 아, 진짜 딸기향.
이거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진짜! 이봐요, 윤성호 씨. 손가락으로 한 번만 찍어 먹으면 안 돼요?
안 되는데. 한 번만. 딱 한 번만. 알았어. 한 번. 대희 씨, 이 손으로 찍고 이 손가락으로 먹어요. 이걸로 먹어야죠.
맛있다! 맛있다!
딸기맛 좋다.
근데 왜 눈밑이 이렇게 까매요?
아니, 어제 밤새도록 정보의 바다 인터넷 검색했더니 아, 피곤해. 아.
야동 검색했겠죠?
지금 우리가 그런 거 볼 시간이 어디 있어요? 죽어라 공부만 해도 지금 시간이 모자랄 판에.
아니, 요새는 인터넷이 경쟁력이잖아요. 인터넷으로 취업 정보도 검색하고 뉴스도 검색하고 그러다 보면 이쁜 언니들이 자꾸 팝업창에 뜨고 그러니까.
아, 맞다! 바로 그거야!
이쁜 언니들이요? 그 이쁜 언니들이랑 결혼하려고요?
아니요! 요즘 TV 보는 시간보다 인터넷 하는 시간이 더 많대잖아요. 우리 같은 백수들은 더. 그러니까 이번 시간 우리가 인터넷, 의류, 홈쇼핑을 해보는 거 어때요?
에이, 그거는 지금 엄청 많이들 하고 있어요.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해요, 그거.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틈새 시장을 노려야죠. 백수들을 위한 백수 왜요?
백수.
왜요?
대시. 아니, 우린 그렇다 쳐도 대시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 진짜?
여자 모델이 없잖아요.
아, 그럼 저한테 얘기를 하죠. 내가 전화 한 통화하면 그냥 여자들이 그냥 올 여자들 수두룩한데 진짜.
하지 마요.
아, 기다려봐. 지금 가만 있어봐. 한 200 몇 명 중에 가만 누구로 할까?
하지 마요!
영숙이. 영숙이 좋다. 영숙이. 아, 영숙이.
하지 말라고요!
<laughs> 전화 조용히 해봐요. 시끄러봐요. 자, 여보세요. 영숙아. 그래, 오빠, 성호 오빠. 영숙아. 저기 말이야. 오빠가 인터넷 쇼핑몰 하는데 말이야. 이번에 그 모델이, 에? 엄마? 엄마. 예. 잘 지내죠? 예. 제가 시간 내서 한번 들를게요. 예, 끊어요, 엄마. 예. 영숙이가 우리 엄마였구나. 아, 나 하도 많았고 어째 이름이 낯익다 했어, 내가.
그냥 엄마라고 입력하세요, 임마.
엄마라고 입력하면 엄마 이름 까먹을까봐, 임마.
그냥 우리 사진 빨리 찍으면 안 돼요?
미안해요. 자, 포즈 잡으세요.
예.
사진 찍을게요.
아, 근데 이거 무슨 룩이에요?
예. 아, 조카룩이요.
대시 지금 나한테 욕한 거예요?
아니요. 동안 연출을 위해서 집에 있는 조카 옷을 활용한 조카룩이요.
<laughs> 자, 잘해요.
자, 사진 찍을게요.
아, 예.
자, 화이팅, 화이팅,
자,
빨리 찍어주세요, 지금.
화이팅.
항문이 바지를 먹고 있어.
하나, 둘, 셋.
아유, 좋아요. 자, 좋아요.
아, 숨도 안 쉬었어.
자, 성호 씨는 백수들의 기본 추리닝 패션.
대희 씨, 근데 저는요 사진 나가면 여자들이 다 알아봐서 그러는데 이 팬 관리 차원에서 이 얼굴만이라도 가리면 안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와, 와, 이거 되게 재밌다.
좋아요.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좋았어.
아, 멋지다.
야.
어? 근데 대희 씨 입은 옷은 뭐예요?
아, 저요? 저는요, 여자 백수들을 위한 옷이에요. 이 아빠 러닝에 엄마 주름치마면 파티복, 외출복 다 가능해요.
어떡해요?
어떻게? 보실래요? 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섹시한 연출이 되고요.
섹시하다, 섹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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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해.
그리고요, 이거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홀터복 아, 연출이 돼요.
그 맞아, 맞아, 똑같아, 똑같아.
여기에다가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요, 섹시한 파티복.
우와, 여기다 벨트 하나만 더 하면 완전 멋지겠네요.
섹시, 섹스쟁이.
아, 사귀고 싶다 진짜.
야, 다리 털 봐요, 다리 털.
뭐들 하는 겁니까, 뭐들? 아, 이렇게 미친 척해서 고시원비들 안 내시겠다?
그게 아니고요, 저희가 이번에 그 인터넷 의류 홈쇼핑을 할 건데, 어? 총무님도 우리 모델이 되어주실래요?
오.
맞아, 맞아.
모델이요?
예.
아, 제가 그런 제의 많이 받긴 했습니다만, 하, 나 이거 내가 헐리우드 진출용으로 아껴둔 건데.
아, 가만 그러고 계세요. 그러고 계세요. 그냥 이 목걸이만 걸면 되거든요.
네.
예.
예?
자.
아니, 무슨 목걸이가 이래요?
아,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자, 포즈 취하시고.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됐어요. 최고예요, 총무님.
와, 멋지다.
야, 너무 잘 어울려. 야, 너무 잘 어울려.
이야.
야.
아, 이거 진짜 잘 나왔네요. 아, 근데 이거 목걸이 계속 하고 다녀야 되는데.
맞아. 대시. 근데 주문은 들어왔어요?
아니요, 주문은 하나도 안 돌았어요. 근데 방문자 수 봐요. 엄청 많은 거 보니까 우리 사이트 인기 많은가 봐요.
우와, 우와, 진짜 많다.
우와, 이거 봐봐. 우와, 대박이다, 대박.
실례합니다.
예.
웃자고닷컴 운영자 맞으시죠?
예, 접니다.
주문하라는데 봐, 주문, 주문.
예.
첫 손님, 첫 손님.
사이버 수사대도 나왔습니다.
에? 사이버 수사대?
사이버 수사대?
변태 성욕, 아동학대, 자살 관련 불법 사이트로 신고가 들어왔어요. 정확한 조사를 위해서 저와 함께 서로 가시죠.
에?
전 아니에요.
이 아저씨가 시켰어요. 저 진짜 몰라요.
명우 씨! 명우 씨!
저기요, 저도 상관없어요. 저도 이 사람이 억지로 시켰어요.
왜 이러세요? 윤성호 씨 왜 이래요?
대희 씨, 나대지 마라.
예? 저 사람들이 근데 어디 가요? 제가 잡아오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진짜 그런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왜 저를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세요? 진짜 저를 좀 믿어주세요. 너무하신다. 너무.
깊은 어둠 속 모닥불 앞에
추워요. 춥기는 뭘 추워. 또 시작이다 이것도. 내가 없으면 꼭 이렇게 내 기타 만지지 말라 그랬는데 이게 또 네가 아무리 가수가 꿈이지만 노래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오셨어요?
앉아봐.
해보세요.
노래 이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돌면 야! 불이 춤춘다 불놀이야.
이거 날씨도 더운데 하지 마세요. 그리고 산림청에서 제일 싫어하는 노래가 불놀이야래요.
너 왜 이래? 야, 살림청이 뭐고 아무튼 이 폭발적인 가창력이 있어야 되는 거야.
하지 마세요.
저기 치우고, 어?
불놀이야.
자, 그나저나 이제 또 내 시간이 됐으니까 손님 많이 왔다, 야. 자, 음악 시작하자. 야, 판 준비하고. 자, 음악 스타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DJ 범이에요. 아, 오늘은 왠지 아름다운 그녀와 함께 아름다운 음악에 샤워하고 싶네요. 아, 오늘은 왠지 아름다운...
오늘은 왠지 발냄새 나거든요. 샤워 말고 발 좀 닦아주세요, 제발.
야, 그나저나 이거 지금 신청곡이 밀려있네. 자, 3번 테이블에 꼭지씨 오셨군요. 꼭지씨. 네, 이글스의 호텔 캘리포니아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호텔 캘리포니아가 어디가 찾아.
앨범 없어요.
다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왠지 아름다운 그녀가 보고 싶네요. 아, 오늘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야, 보조야, 너 자꾸 꼽사리 끼고 그래. 형 멘트 하는데 자꾸 헷갈리잖아. 어? 너 맞을래? 굶을래? 그만둘래? 어?
맞을게.
맞을래? 대라. 너 정신 좀 차려.
아, 여기 때리지 마요.
어?
잠깐만.
여기 정신 좀 차리라고.
잠깐만, 잠깐만. 여기, 요쪽.
어, 성수야, 성수야, 너 웬일이야? 야, 반갑다. 어서 와. 어.
김성수!
야, 얘가 또 형이 일하는데 또 찾아와줬구나. 그래, 앉아, 앉아, 앉아.
우와, 김성수.
야, 보조야, 너 가서 커피 좀 끓여와. 야, 커피 좀, 야.
우와, 김성수다.
야, 신경 쓰지 마. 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현이라고 해요.
<laughs> 보조야, 보조, 보조. 신경 쓰지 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팬이에요, 팬.
야, 너 근데 의상이 많이 변했네? 응?
형, 저 트로트 앨범 나왔잖아요.
트로트?
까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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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칠한 여인.
죽인다!
아, 그 노래 들어봤어.
예, 제목이 까칠한 여인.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야, 까칠, 까칠, 까칠.
까치, 그게 네 노래구나. 야, 근데 노래는 좋은데 제목이 자꾸 까칠해질라 그래. 그리고 내 생각엔 너는 쿨이 제대로인데. 어?
아니, 무슨 가수가 요즘에 연기도 하고 막 모델도 하고 다 하는데 뭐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지금 좋아요, 너무 좋아요. 까칠, 까칠, 까칠.
아, 저는 이 친구 진짜 마음에 든다.
이야, 좋다. 그래서 말씀인데요. 제가 꿈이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에요.
또 시작이네 또.
이게 제 꿈이에요.
야, 보수야.
네?
여보세요.
아니, 진짜 하나 한번
거울을 보세요.
아니, 뭐
이 가수가 말이야, 개나 소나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
잘했다, 잘했어.
개나 소나 아무나 아니
개나 소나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 야, 근데 어떻게 다 그렇게 트로트로 또 변신을 했어?
예. 아, 그렇습니다. 아, 친구 중에 그 박상철 씨.
박상철 씨 친구구나.
예, 그 친구 요즘 잘 나가잖아요.
잘 나가지.
그래서 예, 친구끼리 이제 행사도 좀 나눠서 하고, 제 생각이지만 뭐 이렇게 같이 활동을 했으면.
어. 아, 같이 활동을 병행, 아, 좋다고.
박상철.
<laughs> 응?
<laughs> 박상철 좋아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응? 길고 가늘게 벽에 못칠할 때까지 계속 가겠다는 거 아니야 지금 작전이.
아, 참어, 참어. 성수야, 참어. 쟤 보조야, 보조. 어? 신경 쓰지 마. 야, 근데 그러면 얼마 전에 쿨이랑 결합했다나. 그 활동을 어떻게 할 거야?
그렇죠. 아, 쿨은 이제 이번 여름에, 올 여름에 새 앨범이 나오면서 예, 여름에 이제 활동할 것이고요.
아, 새 앨범 내는구나.
이제 여름 활동이 끝나면 봄, 가을, 겨울을 트로트로.
사계절 활동이네, 그럼.
그렇죠.
야, 좋은 생각이다.
<laughs>
대단하다.
그게 앨범이 나가나?
어.
그게 앨범이 나가?
당신 뭘 모르는 것 같은데 쿨 앨범이 몇 장이나 나간 줄 알아? 1000만 장이 넘었어, 이 친구야.
맞아. 엄청 나갔지, 천만장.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어? 천만장.
뭐 1000만 장 나갔다고 치고 뭐 1000만 장 나갔는데 그게 뭐 유리 씨랑 재훈 씨랑 이게 두 사람이서 다 팔고 뭐 판 게 몇 장 있어요?
쟤는 그런 거 몰라. 야야야야야야야. 야, 넌 탑스타잖아. 이제 보조 말에 무슨 이렇게 또 신경을 쓰고 그래. 넌 탑스타야.
그렇죠.
앉아, 앉아, 앉아.
탑스타. 야, 이 친구야, 보조. 내가 탑스타만 안 했으면 당신 국물도 없어요.
나 국물 안 좋아해.
너, 가, 앉아, 앉아. 야, 앉아, 앉아.
예. 아무나 하나.
야, 그럼 방송 출연 무지하게 하겠네, 요새.
그렇습니다.
어?
<laughs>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 났어?
예, 방송이니 뭐 행사니 섭외 영순입니다. <laughs>
대단하다. 역시 성수가 해내는구나.
제가 24시간 내내 TV만 보고 있어요. 24시간 내내 TV 보는데 나는 성수 씨를 텔레비에서 본 적이 없어. 어떡할 거야?
당시 본 건 백날 토론 아니야?
백날 토론.
얘는, 야, 저 신경 쓰지 보조라니까. 그러면 이 까칠한 여인을 어떻게 홍보하고 있니, 이거?
백날.
컨셉이 뭐야?
아, 그렇죠. 물론 가수는 가창력이 중요하지만 저도 이제 가창력은 되죠.
가창력이 중요하지.
예, 이제 제가 하려는 건 이제 보여주는 거, 볼거리를 줌으로써 대중들의 시선을 쫙쫙 끌어들이는 거죠.
보여주는 거. 이야, 한마디로 종합예술이네.
<laughs> 그렇죠.
그 내가 좋아하는 홍서범이가 그걸로 뜬 거 아니야.
그분이 원조잖아요.
이야, 대단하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볼 거라도 없으면은 허당이지. 그거라도 있어야지. 뭐 볼 것도 없는데 그러면 뭐.
이봐요, 보조. 아니,
야, 뭐.